자, 개정영어 일 와이비엠 한상호 교과서 자, 이과 본문입니다. 자, 레슨 투 이과 본문 The Evolution of the Camera, 카메라의 진화의 본문 첫 번째 강의하겠습니다. 자, in the movie Argo, 알고라는 영화가 있나봐. 자, 알고라는 영화에서 A group of American Embassy, embassy가 뭐냐면 대사관이에요, 대사관. 아, 한 무리의 한 그룹의 미국 대사관 스태프 직원들이, 그지? 스태프 멤버들이, 직원들이 try to escape, 자, 탈출하려고 노력하고 있대요. 뭐로부터? 자, from 대사관 직원이니까 외국이 나가 있죠, 그죠? foreign country, 한 외국으로부터. 자, before 주어 동사 나오니까 자, before는 접속사네요. 자, 뭐 하기 전에? The enemy, 자, 적이 쳐들어오나 봐. 적들이 그 대사관 직원들을, them이 받는 것은 여기 members를 받겠죠, 그죠? 그 직원들을 발견하기 전에 자, 그 한 외국으로부터 탈출하려고 하고 있대요. 됐지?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자, to prevent the enemy. 자, prevent from ing 알죠, 그죠? 우리 정리해볼까, 이거? 음. Stop, keep. 그 다음에 prevent, 그 다음에 목적어 from ing. 자, 이렇게 오면은 자, 그지? 여기 from이 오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못하게 막다 이런 뜻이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prevent 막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 prevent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from 여기 ing 이렇게 왔죠, 그죠? 그러니까 적이 identifying, identify가 뭐냐면은 확인하다, 알아보다 이런 얘기지. 알아보다, 식별하다 이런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그들을 그들을 알아보는 것을 막기 위해서 they 그들은 그들은 계속 뭐야? 대사관 스태프들, 대사관 직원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들은 attempt 시도합니다. eliminate는 remove 제거하다지, 그치? 제거하기를 all the photograph 모든 사진들. 자, 어디 안에 있는? inside the embassy, 그지? 자, 대사관 안에 있는 모든 사진들을 제거하기를 시도합니다. along with 뭐와 함께? along with는 뭐뭐와 더불어, 뭐뭐와 함께. 됐지? 모든 embassy의 document는 뭐야? 문서들이죠, 그죠? 됐지? 그러니까 문서들 도망갈 땐 다 버리고 가야죠, 그죠? 모든 어떤 대사관 문서들과 더불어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사진들을 다 제거하려고 시도한대요. 됐지? 자, while they are hiding. 자, 그치? 그들이 숨어서 waiting for the rescue. 자, rescue가 뭐야? 구조죠, 구조? 구조. 자, 그들이 hiding, 숨어서 waiting, 기다리고 있는 동안 the enemy. 자, 그치? 그 적들이 자, resemble. 자, 그치? reassemble. 아, assemble은 조립하다니까 reassemble은 뭐냐면은 적들이 재조립해요. 다시 모았다는 얘기야.
됐지? 자, 그, 자, pieces 조각들인데, 자, torn은 피피로서 자, 뭐의 피피형이냐면은 우리가 tear가 눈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tear, tore, torn. tear가 뭐야? 뭐뭐를 찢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찢다, 쪼개다 이런 뜻이. 그래서 여기는 찢어진, 쪼개진 어떤 조각들을 다시 붙인 거란 말이야. 뭐에? 사진들, 사진들을 다 제거한 게 기껏 뭐에 찢어놨겠지, 그지? 다 버려서. 다 찢어서 버린 것을 자, 뭐야? 그들이 숨어서 구조를 기다리고 있는 동안 자, 적들이 다시 조립을 했단 말이야. 다시 붙였단 얘기야. 뭐 하기 위해서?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해서. 됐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뭐를? What the escapee. 자, escapee라는 얘기는 이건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employee 할 때 e 붙을 때. 그지? 이거는 뭐야? escapee라는 얘기는 뭐야? 도망자들이. 됐지, 그지? 그 도망간 사람들. 도망자들 얘기하는 거지. 도망자들이 what, 무엇처럼 look like, 생겼는지를, 어떻게 생겼는지를, 그 사람들의 인상착의를, 그지? 무엇처럼 생겼는지를, 자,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해서, 자, 사진의 torn, 찢겨진 조각들을, 자, 그 적들이 reassemble, 재조립합니다. 재조립한다는 얘기는 다 다시 하나하나 붙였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죠? 자, 그래서 이 이제 자, 그럼 알아보면 이제 잡히면 이제 큰일 나잖아. 죽을지도 몰라. 그래서 이러한 staff member, 이러한 어떤 대사관 직원들은 must leave, 뭐 해야만 해? 떠나야만 합니다. 그 나라를 뭐 하기 전에 그들의 어떤 그들이 찍힌 그들의 photograph 사진이, 그치? 다시 reconstruct, 재구성 되어지기 전에. 됐지? 재구성 되어지는 거. 이것도 수동태죠, 그죠? reconstruct, 재구성 되어지기 전에 다시 자, 완성되어지기 전에 자, 그 나라를 떠야 돼요. 자, 됐죠? 얘기는 이해 끝나네. 자, 그래서 근데 이 이야기는 오로지 make sense는 뭐니까 말이 되다, 이치에 맞다, 합당하다. 자, 이 이야기는 합당하대요. 왜냐하면은 그것이 그 영화가 영화는 지가 설정하는 게 아니라 설정되어지는 거니까 여기도 be 플러스 피피 왔고요. 자, 몇 년도에? 천구백팔십 년도에 과거에 설정되었기 때문에 말이 된다라는 내용이죠. 그죠? 말이 된다. 그래서 그거를 버리고 도망갈 수 있다라는 얘기란 말이야. 만일 근데 자, 만일 similar incident, incident는 사고 아니야. 사건이에요, 사건. 그래서 accident랑 구분해야 돼. 그러니까 이거하고 비슷한 사건이 자, happened, 오늘날 일어난다면 오늘날 일어난다면 자, 이거는 if절의 주어 다음에 여기는 과거 동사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주절에 자, would 동사 원형을 썼기 때문에 자, 이거 형광펜 가볼까요? 자, 그죠?
자, if절에 자, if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 쓰고요. it would be 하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자, 가정법 과거 문장이에요. 가정법 과거라는 것은 뭐야? 현재 과거 동사를 쓰지만 현재 사실의 반대, 실현 불가능한 사건을 나타낼 때 자, if절에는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를 쓰고요. 자, 그 다음에 주절에는 주어 다음에 would, 자, could 같은 동사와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실제로는 뭐뭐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그러니까 비슷한 사건이 오늘날 일어난다면 됐지? 그냥 가정해 보는 거야. It would be impossible. 불가능할 텐데. 자, 요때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고요. 자, 뒤에 있는 to부정사 요게 진주어. 그 다음에 앞에 있는 for the embassy employee는 뒤에 뭐야? to부정사의 무슨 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대사관 직원이 to destroy, 없애는 것은 뭐를? 그들의 어떤 사진을, 그지? 사진을 자, in time, 늦지 않게 제 시간에, 됐지? 자, 제 시간에, 자, 늦지 않게 제 시간에 자, 그들의 사진을 다 없애는 것은 impossible, 뭐하다? 불가능하다라는 얘기지, 그지? 왜냐면 요즘에는 이제 뭐야? 어떤 자, 디지털 카메라 시대잖아. 디지털 카메라 시대니까 뭔가 어디를 지운다고 해도 흔적이 다 남아 있다는 얘기란 말이야. 백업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자, 그래서 there would be. 자, 계속 가정법 과거입니다. 자, 많은 사진들이 있을 거야. 뭐하는? Floating 하고 있는. 그지? 자, floating은 뭐하는? 떠돌아다니는. 그죠? 앞에 있는 picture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죠. 그죠? Floating around. 주위에 떠돌아다니는. 어디 위에? On the internet. 인터넷상에서. 그지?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봐봐. 자, 너무, 아, 이거는 그거네. Too to. 너무 많은 사진들이 인터넷에 떠돌아다녀서 to find and erase. 그지? 우리가 too to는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렇게 해석해야죠. 그죠? 그래서 뭐야? 찾아서 지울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얘기지. 그치? 그러니까 찾아서 지우기에는 인터넷상에 인터넷 주위에 너무 떠돌아다니는 많은 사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내용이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치? 자, 그래서 이 얘들은 앞에서 나온 이 예는 됐지? Point out은 뭐야? 가리키다, 지적하다는 얘기.
자, 이 예는 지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point out에 뭐야? 목적어로 쓰인 여기 how 이하가 됐지, 그치? how 이하 전체의 문장이 이 point out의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이 되는 거지, 그치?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얼마나 다르게, 어떻게 다르게 우리가, 그지? 핸들, 다룰 수 있는지, 뭐를, 사진을 오늘날, 그지? 얼마나 다르게, 뭐하고 비교하는 거야? 또 여기도 보니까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how 이하가 자, 또 명사절로서 전치사의 목적어로 이 명사절이 쓰인 거야. 그럼 여기도 의, 주, 동 이렇게 됐지, 그치? 자, 우리가 과거에 했던 거하고는, 자, 그럼 did는 뭘 받는 거겠어? 앞에 나온 어떤 뭐야? 자, 그치? 여기 굳이 did는 뭘 받냐면은 앞에 나온 handle 되지. photograph 사진을 다루는 거죠, 그죠? 그지? 그러니까 과거에 사진을 다뤘던 방식하고, 자, 그지? 어떻게 다르게, 얼마나 다르게 우리가 오늘날 사진을 다루는지를 자, point out 나타내 줍니다. 가르쳐 줍니다. 하는 얘기지. 보여줍니다. 라는 얘기지. 그지? 그지? 지적합니다. 하는 얘기지. 그러니까 옛날에 사진을 다루던 방식하고 요즘에 사진을 핸들하는 방식하고는 자, 뭐야? different. 다르다는 얘기지. 그지? 그지? 자, 여기서는 뭐 봐. 뒤에 문장에 우리는 다룬다 사진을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한 문장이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부사밖에 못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봐봐. 여기 differently가 아니라 different하고 형용사 들어가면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됐습니까? 이 문장 중요한 문장이니까 꼭 잘 복습해 두셔야 돼요. 자, at the center of the this change. 자, 봐봐. 이거는 원래 부사구로 문장 맨 뒤에 나와야 될 건데 전치사구는, 그지? 자, 맨 앞으로 나왔어. 그래서 주어하고 동사가 동사와 주어가 도치가 돼 버렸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ever 계속 evolving 진화하고 있는 카메라의 어떤 뭐야 기술이 계속 evolving 진화하고 있는 카메라의 기술이 자, 뭐야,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있다 이런 뜻입니다. 됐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뒤에 어떤 뭐야 부사구가 문장 맨 위치에 있어야 할 부사구가 뒤에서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 주어로 도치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 ever evolving 계속 진화하는 카메라의 기술이 있다라는 내용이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자, 영어 일, 그치? 영어 일, 개정교과서 영어 일, 와이비엠 한상호 이과 본문의 본문 첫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